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 세 번째 동영상입니다. 앞에서 어, 대치동 강사의 수학 클리닉이라는 주제로 시각화로 첫 번째 동영상, 첫 번째 주제 시각화로 동영상 일곱 개가 촬영되어 있고, 이제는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라는 주제로 하고 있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이 학년 과정인 연립방정식 단원을 한번 보죠. 대표적으로 이렇게 생겨 있는 거, 이렇게 생긴 연립방정식 문제를 한번 보죠. 자, 연립방정식 처음 가르칠 때 학생들한테 똑같은 질문을 해요. 야, 너 이거 풀 수 있냐? 당연히 못 풀죠. 당연히 못 푸는데 이 방정식은 풀 수 있냐? 라고 물어봐요, 학생들한테. 어, 이건 풀 수 있죠. x는 이. 그러면 물어보죠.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보죠. 이거는 왜 풀 수 있고 이건, 아, 이거는 왜 풀 수 있는데, 이거는 풀 수 있는데 이거는 왜 풀 수가 없지? 이거는 풀 수 있고 이거는 풀 수 없는 이유가 뭐야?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대답 못하는 애들은 대답을 못하고, 대답을 하는 애들은 어, 이건 미지수가 한 개 있고 이건 미지수가 두 개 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래서 제가 얘기해요. 자, 미지수가 하나 있는 문제는 내가 아는 문제, 미지수가 두 개 있는 문제는 내가 모르는 문제. 그럼 모르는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해? 아는 문제로 바꾸면 되지. 그래서 아, 미지수가 한 개 있으면 풀 수 있어. 미지수가 두 개 있으면 못 풀어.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든지 내가 한 개의 문제로 바꾸면 되겠구나. 아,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되겠네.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삼 엑스, y는 소거되고 육 나오네. 어? 같은 문제네? 의도한 겁니다. 어, 같은 문제네? 그럼 x는 이 나오고 x가 이인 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y는 일 나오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죠. 핵심 포인트가 이거예요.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 학생들한테 제가 물어봐요. 야, 연립 일차 방정식 문제 어떻게 풀어? 그러면 대부분 뭐라고 대답하냐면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이용해요 라고 물어봐요. 혹은 야, 연립 일차 방정식 문제 풀 때 가장 먼저 뭘 생각해? 이렇게 물어보면 가감법을 쓸지 대입법을 쓸지를 먼저 생각해요. 이렇게 물어봐요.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이용하는데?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을 못하죠.
대답을 못해요. 그러니까 책에는 모든 책에 다 나와. 누구나 다 알고 있어. 연립방정식 풀, 연립 일차 방정식 문제를 풀 때는 가감법 또는 대입법을 이용해서 푼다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왜 가감법과 대입법을 이용하는데? 라고 물어보면 어... 그건 몰라. 왜 가감법과 대입법을 이용하지? 뭐 때문에 그러지? 아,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 위해서 그래요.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 위해서. 이거는 내가 아는 문제, 이건 내가 모르는 문제. 아, 그러면 문자를 하나 없애면 되겠구나. 그리고 문자를 하나를 없애는 것을 수학에서는 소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립방정식 문제를 풀 때 핵심적인 건 뭐냐면 내가 어떻게 문자를 소거할, 어떤 문자를 소거할 것이냐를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거죠. 물론 X를 먼저 소거하나 Y를 먼저 소거하나 제대로 풀었다면, 논리적으로만 맞다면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걸 소거하는 게 편할지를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X를 소거하고 싶으면 X를 소거하면 되고 Y를 소거하고 싶으면 Y를 소거하면 되고. 그래서 연립방정식 문제는 내가 어떤 문자를 소거할 것이냐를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소거할 문자가 결정됐으면 가감법을 쓸 것이냐 대입법을 쓸 것이냐를 결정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예요. 핵심입니다. 어, 이거는 내가 아는 문제, 이건 내가 모르는 문제. 미지수가 두 개이면 내가 모르고 미지수가 하나이면 내가 아네. 아, 그러면 미지수를 하나 없애버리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은 나중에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연립 이 차 방정식 문제에서도 똑같이 적용돼요. 이렇게 생긴 연립 이 차 방정식 문제에서도 어, 미지수가 두 개니까 내가 못 푸네? 아, 그러면 미지수를 하나 소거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풀 수 있어요. 그냥 똑같이 풀면 되는 거, 똑같이 풀면 됩니다. 물론 이 방정식을 아니, 직접 해야 하나? 이렇게 대입하면 대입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이 차 방정식을 풀어요. 이 차 방정식을 풀면 x는 일 또는 x는 이가 나오고 x가 일일 때 y는 이가 나오고 x가 이일 때 y는 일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모르는 어, 미지수가 두 개이니까 내가 못 풀어. 아, 미지수가 하나이면 내가 풀 수 있겠는데 어떻게 하지? 아, 한 문제 소거시키면 되겠구나. 이렇게 소거한다라는 개념. 소거하면 내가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꿀 수 있어. 이 개념이 놀랍게도 학생들이 없어요. 물론 잘하는 애는 가르쳐주지 않아도 이 개념을 스스로 터득해요. 나처럼. 나도 이 개념을 스스로 터득했으니까. 근데 수학을 못하는 학생들은 소거라는 개념이 없고 가감법, 대입법이라는 개념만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딱 보면 야, 이걸 가감법, 대입법 이용해서 어떻게 풀어야지? 그 생각만 해. 내가 문자를 하나 소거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못하고.
이게 내가 어떻게 하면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꿀 것인가, 이 생각을 꾸준히 한 사람과 이 생각을 안 한 사람은 문제 푸는 테크닉이 엄청나게 차이가 심해요. 그래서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는 것을 계속 꾸준하게 연습을 해야 돼요. 물론 이게 한 번에 되진 않아요. 제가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가르쳐 준 다음에 제가 학생들한테 뭘 문제를 내냐면 미지수가 세 개인 연립방정식 문제를 내요. 이렇게 미지수가 세 개인 연립방정식 문제를 냅니다. 이렇게. 네, 이거 설명해 준 다음에 그냥 바로 이거 내요. 이거 풀어봐. 그러면 못하는 애들은 못하는데 잘하는 학생들은 딱 내가 출제한 의도를 딱 알아요. 어? 선생님, 그럼 이거 미지수가 세 개니까 하나 소거시키면 미지수 두 개인 방정식이니까 풀 수 있네요? 이렇게 알아요. 못하는 애들은 못하지만. 핵심은 그거죠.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은 내가 풀 수 있어. 미지수, 미지수가 세 개인 연립방정식은 내가 못 푸네? 아, 그러면 내가 이걸 어떻게 풀지? 내가 모르는 문제를 어떻게 풀지? 아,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꿔야겠구나. 아, 가감법, 대입법 이런 것이 아니라 소거를 생각해야 돼요. 소거. 연립방정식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소거. 근데 요즘은 수학 교과서에 소거라는 단어가 없더라고. <laughs> 왜 이 단어를 뺐는지 모르겠는데 소거라는 단어가 없더라고. 어, 연립방정식을 푸는 핵심 키워드, 소거. 어떻게 소거할 거냐? 이거, 이거 식 두 개 더 해보자. 이 식 두 개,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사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십 나오니, 십 나오고, 이 두 식, 두 번째 식과 세 번째 식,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가 팔 나오네. 그러면 모르는 문자 두 개, 식 두 개인 연립방정식이 만들어진 거고, 그러면 좌변은 좌변끼리, 어, 이것도 이제 소거를 해야죠. 내가 X로 소거할까 Y로 소거할까 고민해봤더니, 아, Y 소거하는 게 편할 것 같다. 그럼 Y를 소거하기 위해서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빼면 X는 이가 나오죠. 그리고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X에다 이를 대입하면 Y는 일이 나오고, 이, 이를 대입하면 Z는 일 나오죠. 이런 식으로 소거라는 개념을 알고 있으면 이거를 별거 아닌 것처럼 매우 쉽게 할 수 있어요. 비유로 말하면 뭐냐면 이거는 두 자리 곱셈이에요. 두 자리 곱셈. 이십삼 곱하기 사십칠 이런 두 자리 곱셈. 이거는 세 자리 곱셈. 비유로 말하면.
이백삼십일 곱하기 사백칠십오. 세 자리 곱셈. 아니, 두 자리 곱셈 할 수 있으면 당연히 세 자리 곱셈 할 수 있지. 이거 뭐 따로 배워야 하나? 똑같은 거지 뭐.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으면 미지수가 세 개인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미지수가 네 개인 연립 일 차 방정식을 풀 수가 있게 되지. 이걸 따로 가르쳐줘야 하는 건가? 근데 정말 많은 학생들은 이걸 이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딱 나오면 저 이거 안 배웠는데요? 이건 처음 보는데요? 저 이런 유형의 문제는 못 푸는데요? 이래요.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는 이 능력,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는 이 능력은 정말 중요한 능력이고, 이거는 책에 다 나와요. 책에 다 나오는데 신기하게 어느 책에도 이거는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 스킬이다라는 걸 어느 책에도 설명이 안 돼 있죠. 연립방정식 문제 중에 이런 문제도 있어요. 어, 뭐 삼 엑스 더하기 y는 뭐라고 할까? 삼 엑스 더하기 y는 x 더하기 y 더하기 사는 칠. 이렇게 해볼까? 자, 요런, 요런 방정식. 이런 연립방정식은 어떻게 푸냐라고 물어보면 또 학생들이 멘붕와. 와, 이걸 내가 어떻게 하지? 막 이거 멘붕와요. 근데 뭐 멘붕와. 자, 이런 형태의 방정식은 내가 풀 수 있어. 이런 형태의 방정식은 내가 못 풀겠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아, 이런 형태의 방정식으로 만들어주면 되지. 그래서 이거 가지고 어, 삼 엑스 더하기 y랑 x 더하기 y 더하기 사랑 같네. 그리고 요거 x 더하기 y 더하기 사랑 칠이랑 같네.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하면 x하고 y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이 엑스는 사가 되고, 아, 그리고 x 더하기 y는 삼이 되죠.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x는 이, y는 이를 얻는다. 이렇게 계속 강조합니다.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는 거예요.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는 거. 연립방정식 단원에 또 이런 형태의 문제가 있어요. 일 차 방정식 단원에도 분수 문제가 있고 연립방정식 단원에도 분수 문제가 있죠. 이분의 x 더하기 뭐 삼분의 y, 이분의 x 더하기 삼분의 y는 이. 뭐 x 더하기 x 더하기 삼분의 y는 삼, 이런 형태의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했을 때, 물론 이 자체로도 풀 수 있어요. 지금 뭐 제가 문제를 너무 쉽게 냈기 때문에 위식에서 아래식 빼면 그냥 바로 y가 소거돼 버려요. 오케이. 근데 어? 분수로 되어 있는 건 내가 잘 모르겠어. 분수로 되어 있는 건 잘, 분수로 되어 있는 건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자연수 혹은 정수로 되어 있는 건 내가 잘 풀겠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 차 방정식 풀 때처럼 똑같이, 아, 양변에 육을 곱하면 되겠구나. 양변에 육을 곱하면 삼 엑스 더하기 와이는 십이가 되고, 아, 양변에 삼을 곱하면 되겠구나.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와이는 구가 되고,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네? 그래서 위식에서 아래식을 어, x를 소거시킬까 y를 소거시킬까? 아, x 소거시키는 게 편하구나. 그럼 x 소거시키고, 그럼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y는 삼이 나오고 y가 삼이니까 x는 이가 나오네. 이런 식으로 풀면 되죠. 자, 지금 세 번째 동영상까지 촬영하고 있는데, 첫 번째 동영상은 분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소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설명했죠. 초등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이것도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로 설명이 되고, 두 번째 동영상인 열, 아, 그냥 일 차 방정식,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배우는 그냥 일 차 방정식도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로 어, 많은 걸 해결할 수 있어요. 연립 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죠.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 많은 문제가 그냥 해결됩니다. 근데 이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라는 이 개념을 알고 있으면, 아, 이게 스스로 개념을 스스로 터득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나처럼. 이 개념을 터득했으면 정말 어지간한 문제는 보는 즉시 풀 수 있어요. 아주 막 출제자가 맘먹고 내, 맘먹고 어렵게 낸 문제는 못 푼다 하더라도 어지간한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어요. 근데 이 개념이 없으면 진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계속 고통받아요. 제가 일부러 어렵다, 힘들다 이런 단어를 쓰지 않고 고통받는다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계속 고통받아요. 그래서 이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꾸기는 문제를 푸는 궁극의 스킬입니다. 이 스킬을 반드시 연습을 하고 머릿속에 문제를 풀 때마다 이걸 항상 생각하면서 풀어야 돼요. 아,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모르는 문제를 아는 문제로 바꿀 수 있지? 이거를 머릿속으로 항상 생각해가면서 풀어야 합니다. 자, 다음, 다음 동영상은 이 위치에 있어요. 공개가 돼 있다면 여기 있을 겁니다. 마치고요. 다음 편에 계속 이어집니다.